진주 목걸이 아니야.
말이야, 내가 다 했어.
<laughs> 그러니까.
어? 진주도 캐고, 어? <laughs> 조작도 하고 다 했어.
응? 2020년 뜰 것 같은 여행지, 한국인이 사랑할 것 같은 여행지로 우리가 푸꾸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 사랑한다에 500원 겁니다. 베트남 바다 색깔이나 바닷물 이런 게 그렇게 썩 이쁘거나 이렇지는 않아요.
사실 좀
회색빛이라고 할까? 옥빛 이런 게 아니고.
라기보다는 아름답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느낌은 별로 없어. 그런데 이 푸꾸옥의 해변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사실은 푸꾸옥은 다 끝납니다.
꼭 가봐야 될 만한 곳이지. 예.
아 진짜. 사오비치라는 곳이 있어요. 사오비치. 그러니까 베트남 말로 별이라는 뜻이래요. 근데 여기 사진 보고 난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그 사진 작가들이 꼽은 가장 아름다운 해변 1위가 있어요.
네.
거기가 타이티에 보라보라라는, 그러니까 보라보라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자꾸 보라카이 아니냐고 쓰는데 보라보라라는 해변이 있어요.
보라보라. 그런 거 좀 하지 말라고 그냥. <laughs> 보라보라 다 알아.
아, 모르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라보라라고 했는데 거기가 제일 그 아름다운 게 뭐냐면 이 야자수가 바다를 향해서 이렇게 누워 있어요. 그러니까 비치하고 이게 누워 있는 그게 거기밖에 없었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여기 그게 있어. 이 사오비치라는데 사진을 찍었는데 난 진짜, 그러니까 이게 그 아시아나항공이 2017년에 전세기 띄웠죠.
그렇죠. 아, 2017년 맞아요.
네, 그때 이게 TV 광고까지 나갔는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인스타그램으로만 나갔었던 광고인지 모르겠는데 그게 광고가 뭐냐면 어떤 여성분이 그 사오비치에서 사진을 딱 찍어요.
17년에.
그리고선 막 이렇게 써. 그 막 샵 뭐 어쩌고 저쩌고 있잖아요. 샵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쓰다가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샵 그 푸꾸옥 사오비치 이렇게 쓰다가 지워 이러고 여기 어디게?
샵 보라보라 썼어?
그리고 안 알려줌 이렇게 쓰는데 나 진짜 그걸 안 썼으면 난 여기 보라보라는 줄 알아.
남태평양 해변 같은 느낌이 있어.
네. 와 진짜 바다 정말 예.
이뻐요. 예. 그러니까 호핑 투어도 되게 재밌고, 타고 나가면 산호를 보는 거나 이런 것도 바다가 깨끗하고 일단 물빛이 다르니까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해상 케이블카, 혼땀 아일랜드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로 가는 해상 케이블카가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이 아까 얘기했었던 혼땀 아일랜드로 가는 그 해상 케이블카 있잖아요. 그게 어디 위를 지나가냐면 진주 양식장을 지나가요. 그러니까 쫙 이렇게 펼쳐져 있는 그런 거를 쭉 보고 가는데 스노클링 중에 진주 양식장에서 진주 따기 체험이 있어요.
진주 따기 체험도 있고, 쇼핑센터를 가게 되면 진주 양식장 쇼핑센터를 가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다들 안 살라 그래. 아, 그냥 가니까 가는데 조개속에서 <laughs> 진주를 까요, 이렇게.
네.
이거 어떻게 안 믿고 안 사냐고. <laughs> 그래갖고 엄청 뭐라 고생.
아니 내가 본 거로는 뭐냐면 진주를 자기가 따요. 조개를. 그래서 거기에서 까서 나오는 진주 두 개가 나왔어. 그걸로 귀걸이를 만들어서 봐.
그리고 이제 그 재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여행의 재미라는 게 내가 뭘 체험해보고 만들어보고 근데 내가 직접 캔 진주로 귀걸이를 만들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내가 캤다? 와, 이거는 와 진짜 세계 어디에도 없는 진주 목걸이 아니야.
말이야, 내가 다 했어.
<laughs> 그러니까.
어? 진주도 캐고, 어? <laughs> 제작도 하고 다 했어. 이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진짜.
예. 쇼핑센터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스노클링, 그냥 서핑이 아니라 요런 좀 특별한 경험이 기다리고 있는.
이거는 어디 경험을 해볼 만한 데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인프라는 되게 괜찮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푸꾸옥의 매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여기가 또 그 빛 선셋이 그렇게 아름답대요. 근데 독특한 것 중에 이제 사나토 비치 클럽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그 왜 배틀트립, TV에서, 네, 배틀트립에서 누가 가가지고 여기를 들렸는데 작가들이 무슨 이렇게 설치 미술들 이런 거라서 무슨 코끼리 그런 데랑 해랑 그러니까 선셋이랑 같이 사진을 찍는 좀 독특한 그런 좀 아름다운 비치.
푸꾸옥 비치들에는 그네가 되게 많이 설치돼 있어요.
아, 맞아, 맞아.
해변 안에 갑자기 그냥 뭐 군데군데 그네가 돼 있어서 바다에 물이 들어오는 거 위에 이렇게 설치가 돼 있으니까 사진 찍기 정말 좋습니다.
사오비치에도 응. 그 딱 그 왜 치마 팔랑이는 거 그런 거 딱 입고 이렇게 쫙 밀면 쫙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딱 사진 찍고.
예. 그렇지. 석양이 딱 지는데 바다가 이제 잔잔하게 빨갛게 베스트입니다.
네. 인스타그램용으로는 딱. 아, 진짜 예. 인생샷 찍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비주얼적으로는 정말 뭐라 해야 되나, 젊은이들의 취향을 저격한다.
그러니까 최근 베트남이 경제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잖아요. 그러니까 2001년에서 2007년까지 경제 성장을 6년 동안 거의 6%. 어마어마한 성장이거든요. 작년에도 7% 가까운 경제 성장률을 기록할 정도니까 지금 이 젊은이들이 사는 생활 방식이 굉장히 서구화되고 있고 또 되게 좀 생활 수준이 높아졌어요. 높아지니까 이런 바라든지 루프탑이라든지 이런 시설들도 계속 늘어나서 국내 젊으신 분들의 관광지로 굉장히 적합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이트 마켓이나 뭐 루프탑 바, 동남아시아에 거기 뭐 다 있는 거니까.
뭐 다 있지. 그거 형 다 있잖아. 다낭에 가도 있고 루프탑 바, 뭐 나이트 마켓 다 있지.
근데 머드 스파 이거는 없잖아요. 이건 나트랑 갈라나 머드 스파라는 곳이 있습니다.
머드 스파는 없기는 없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 머드와 그러니까 미네랄 온천수가 같이. 근데 사실 저는 이거 나트랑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트랑은 워터파크에 있어요. 이게 큰 워터파크에 한쪽이 이제 머드 스파예요. 그래가지고 그 쿠폰을 한번 갖다 주면 나 어떻게 해주나. 이게 사실 더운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난 그냥 머드탕이 있는 줄 알았어요. 위생적으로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아, 여기 깜짝 놀랐잖아.
아, 이거 안 그래요. 다 빼줘요.
물을 비워줘.
맞아요.
물을 비워주고요.
비우고 다시 채워줍니다. 머드.
쿠폰을 주면 그 머드를 다시 담아줘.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또 위생관념이 되게 철저하다 보니까 그런 거 싫어할 수도 있는데 여기 다 비우고 다 새롭게 받아줍니다.
생각을 했을까? 네, 네. 그러니까요.
옆에서 이만한 머드 물이 그냥 콸콸콸콸콸 나오니까 빠밤.
콜콜콜콜 나와. 그 한국 분들이 이제 검색을 해보면 나오는 건 거의 대부분이 이제 빈펄이에요. 빈펄랜드, 그다음 빈펄 사파리, 롯데리아.
그거만 있으면 되잖아. 그거 있으면 어디라도 여행 갈 수 있잖아.
베트남에 가보면 <laughs> 롯데를 참 많이 만나요? 뭐 어디야, 다낭하고 나트랑이 다 롯데 마트가 있어요.
마트도 있고. 맞아요. 예.
보면 롯데 마트.
한국하고 시스템도 비슷해가지고 되게 이용하기 편합니다.
네.
예.
다낭에 가서 밥 어떻게 먹나요? 롯데리아 있습니다. 여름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여름에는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장마 비슷하게 우기가 여름이고요. 가을부터 이제 겨울이 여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급하게 만약에 여행을 가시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딱 1월, 2월에 푸꾸옥 좋습니다.
인사해.